안녕하세요, 견뭉입니다. 어느 날 문득 배그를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마네킹 사이에 숨으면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구라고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마네킹과 비슷한 외형으로 바꿔줍니다. 일단 벗겨줍니다. 티셔츠, 치마, 가터벨트. 오, 존나 크다. 성별을 여성으로 바꿔주고 최대한 마네킹과 비슷하게 꾸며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남이 찍어준 사진 속 내 모습을 봤을 때 마냥 오빠 떨지 말고 PP는 존나 많으니까 그냥 눌러줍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마치 인사들 사이에 끼지 못한 우리들 모습 마냥 튀어나와 있는 마네킹 쪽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제 적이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근처에 적이 왔고 갔습니다. 잉? 잉? 눈에 띄는 옷으로 바꿔서 다시 도전. 3분 동안 아무도 오지 않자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순간 누군가 왔습니다. 나의 컨텐츠가 완성될 거라는 흥분감과 죽음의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 알 수 없는 긴장감 때문에 지릴 것 같은 방광을 애써 모른 척하며 버틴 결과 드디어 귀중한 손님이 도착했습니다. 이라샤이마세. 그리고 그 손님은 나를 못 봤다고? 잉? 잉? 아니, 이걸 모른다고? 모르는 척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더 지켜봤습니다. 좀만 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봤습니다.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야, 나 좀 죽여줘. 이거 죽어야 재밌단 말이야. 저기요? 그는 매정하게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씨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정도 운이면 치킨 뜯으라는 소리 아님? 이라는 고2 때부터 쓰지 않는 내가 내린 명령을 실천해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정도 파밍을 끝내고 적을 잡으러 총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존내 무서워. 그러다 적발 소리가 들렸고 저는 침착하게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근접 최강총인 사이가를 들었습니다. 이제 저 친구는 북두의 권 켄시로의 명대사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가 될 것입니다. 잉? 잉? 빠르게 리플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죽었습니다. 아까 그 친구의 화면입니다. 아니, 저렇게 잘 보이는데 몰랐다고? 저렇게 대놓고 있는데? 아무튼 마네킹 존버를 하면은 웬만해서는 알아보기 힘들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다음에 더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 아, 죽어야 재밌는데.